할렐루야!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참 많이 인사도 즐겁게 했는데 잘 인사를 못하는 것 같아요. 우리 옆에 계신 분들이 오늘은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렇게 행복한 얼굴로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옆에 반대편에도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가 성탄절이지만 아, 참 예전의 성탄절과 지금 우리가 지나는 성탄절은 참 많이 다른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언제부턴지 아, 캐롤이 없어지고 또 아, 화려하게 만들어진 조명조차도 이제는 주변에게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성탄절이 그냥 무미건조한 모습처럼 지나가고 있는 모습이 오늘날 사회적인 분위기 같습니다. 사실은 예전의 교회는 십이월 달 내내 성탄절을 준비하는 준비 모임을 늘 우리 아이들이 암송도 하고 연극도 하고 또 시도 낭송하고 또 율동도 준비해서 성탄 전야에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율동과 연극을 통해서 자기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되는지를 준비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덧 우리가 훨씬 더 삶이 더 풍성해지고 잘 살아지면서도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정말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을 그냥 지나쳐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탄절에는 또 특별히 늘 가깝게 있었지만 내가 제대로 표현하지 못했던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크리스마스 카드라고 하는 형태를 빌어서 가까운 분들에게 편지도 쓰고 자기 마음을 감사함으로 전달하는 좋은 전통들이 있었는데 언제부턴지 이 크리스마스 카드 쓰는 것도 다 없어져 버렸습니다. 이제는 겨우 받을 수 있는 것은 아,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그냥 카톡으로 아, 그림 한 장 보내고 서로 그래도 이 정도도 안부를 묻는 것 정도만 해도 참 다행이다라고 여겨야만 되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성탄절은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확증하신 날이 성탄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다시 돌아보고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끊임없이 지속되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는 날이 성탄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아기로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화려한 궁전이나 강력한 군주의 자리에 오시지 않고 가장 낮고 천한 말구유간에 이름도 없이 이 땅에 오셨음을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히 계획하신 구원의 메시지를 예수님이 탄생하는 그때부터 보여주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약한 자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오셨음을 이 약한 낮고 천한 말구에 태어나신 예수님을 통해서 가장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은 예수님께서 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지를, 그리고 예수님의 낮아지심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져주시는지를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시대에 예수님께서 탄생하던 그때에 그 지역을 통치하고 있었던 나라는 로마였습니다. 로마는 막강한 제국, 그리고 그 권력을 자랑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억압받고 있었습니다. 제국의 중심부에 있었던 사람들에게는 한없이 즐겁고 행복한 권력을 누리는 축복의 시간이었지만 주변부에 있었던 식민지 백성들에게는 늘 착취당하는 삶을 살아야 됐던 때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도 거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늘 로마로부터 수탈과 착취를 당하는 구조 속에 살 수밖에 없는 때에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서 오늘 빌립보서 말씀이 선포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유대 사회는 이렇게 로마 제국의 압박 속에서 경제적, 정치적 고통을 겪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안으로도 이 이스라엘 땅에서도 참 많은 문제가 있어요. 가장 큰 문제가 종교적인 율법주의에 매몰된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오히려 민중들은, 국민들은 더 큰 어려움 속에 살 수밖에 없었던 구조가 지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어두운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고 하나님이 영광과 완전함을 갖고 계신 그 하나님께서 자기가 모든 것을 비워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성경의 증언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이 되신다는 것은 단순히 육체를 입은 차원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의 모든 것을, 신적 권위를 포기하시고 가장 낮고 연약한 인간의 자리로 내려오신 놀라운 희생이요 사랑의 모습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성육신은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극치이며 예수님께서 얼마나 약한 사람들을 기억하고 사랑해 주시는지를 단편적으로 보여주신 사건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빌립보 말씀을 통해서 이천이십사 년 이 성탄절을 우리가 어떻게 맞이하고 이 성탄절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탄절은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를 비우고 인간이 되신 하나님이신 것을 증거한 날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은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예수님께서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본체이시고 하나님의 하나님 자신이었음을 아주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자신의 그 모든 권한과 능력을 취하지 않으시고 그것을 내려놓으시고 오히려 자발적으로 그 권리를 내려놓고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 이 사건은 단순히 그냥 존재적으로 낮아졌다 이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자신을 온전히 비우고 연약한 사람들 속으로 들어오신 사랑의 사건, 겸손의 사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이 장 칠 절에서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예수님의 그래서 이 땅에 오신 이 탄생의 사건은 그냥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라고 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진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장 연약함, 아픔, 그 모든 인간의 생사고락을 다 경험하심으로 우리를 이해하시는 예수님으로 오셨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이 예수님의 이 놀라운 역사는 누가를 통해서 이렇게 고백되고 있어요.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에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의 주시니라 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어요. 이 사실 두 가지 아주 중요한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장 먼저 스스로가 낮아지셨을 뿐만 아니라 스스로를 드러내신 사건도 역시 왕에게, 그 당시에 권력자들에게, 그 당시에 잘 나가는 사람에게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가장 신분적으로 보면 낮은 신분이 있었던 목자들, 들에서 성실하게 자기의 일을 수행했던 목자들에게 처음 모습을 드러내셨고, 그리고 그렇게 오실 것을 천사들을 통해서 예언해 주셨음을 오늘 누가복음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맞이해야 될 이 성탄절, 이 성탄절은 두 가지 중요한 믿음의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하나는 우리가 예수님이 그런 것처럼 우리를 스스로 비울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 어떤 것이 지금 채워져 있습니까? 이 세상의 욕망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이 세상의 권력과 이 세상의 물질과 이 세상이 갖고 싶은 높은 지위이십니까? 그런데 오늘 성탄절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비우라는 거예요. 그걸 비워야만 성령께서 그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채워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관심이 예수님이 우리의 가지고 있는 욕망과 욕심을 비우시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또 하나는 우리 주님의 관심은 언제나 연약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늘 관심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탄절 메시지가 들려질 때마다 우리가 늘 고백하는 것 중에 하나는 우리 주변을 연약한 사람들을 돌아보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어야 됩니다. 저는 이번 성탄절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가정 가정에서 여러분 주변에 혹시 가깝게 지내는 사람들 중에 연약한 사람, 여러분의 사랑에 필요한 사람들을 살펴보고 돌아보는 믿음을 소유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것이 오늘 성탄절을 통해서 자기 비움의 역사를 몸소 보여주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성탄절의 의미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순종으로 그 사랑을 완성하셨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빌립보서 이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유한한 모든 것에 가장 연약한 한계를 가지고 있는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 제가 가끔 어, 이 동물의 왕국을 보면 다른 도, 이 생존하는 동물 중에 가장 연약한 것이 인간인 것 같아요. <coughs> 다른 모든 동물은 그냥 태 속에 태어나서 한 서너 시간만 지나가면 다 벌떡벌떡 일어나서 움직이더라고요. 그런데 놀랍게도 인간은 일 년 동안 누군가가 돌봐주지 않으면 스스로 먹을 수도 살아갈 수도 없는 것이 인간의 연약한 모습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인간의 본성 속에 하나님께서 그 생존의 능력을 주셔서 부모가 늘 보살피도록 우리 인간을 만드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연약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의 그 모습은 어쩌면 우리 가장 전능하신 능력의 하나님께서 가장 연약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는데 그 모든 역사는 무엇으로 결론을 짓는가? 마지막까지 순종하심으로 그 사랑을 완성하셨다. 이 땅에 오신 것도 순종이었고 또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이루신 것도 순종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이 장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의 죽으심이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까지 사랑이 무엇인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보여주셨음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죽으심의 순종의 사건은 단순한 희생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었고, 이 순종의 결과는 우리 모두가 죽음을 이기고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는 축복을 경험할 수 있었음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탄절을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아주 믿음의 태도, 첫 번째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줄 알아야 됩니다. 저는 우리 한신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성탄절을 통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그 뜻이 발견되는 즉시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순종은 제사보다 낫습니다. 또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약자들과 고통받는 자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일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성탄절에 그런 고백을 하죠. 약자, 이런 고백을 하면 늘 보이지 않는 약자를 우리가 어떻게 도와야 될까만을 생각합니다. 그런데 약자는 우리 주변에 참 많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가정에도 약자들이 참 많이 있잖아요. 누가 가장 큰 약자예요? 힘없는 사람. 특히 우리나라 사회에서는 여전히 아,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죠. 어, 여성들이 지위가 많이 올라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여성은 이 사회적으로 굉장히 많은 약자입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약자들을 어떻게 우리가 순종으로 돌볼 수 있을 것이냐라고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우리 믿음의 고백이 돼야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회 속에 가장 연약한 사람들을 돌보고 섬기는 것 뿐만 아니라 우리 어린 아이들이 약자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보기에 사회적으로 소외되어 있는 사람들이 약자입니다. 우리는 그 사람들을 돌보고 섬겨야 될 책무가 우리에게 있어요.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사람들을 건강한 하나님의 일원으로 살도록 돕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이 성탄절을 통해서 나타나고 보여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순종한다면 순종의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순종할 때 가장 먼저 용납해 주는 거예요. 인정하고 존중해 주는 거예요. 저는 우리 한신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번 성, 성탄절을 통해서 우리 가정 안에서 약자들을 인정하고 존중해 주는 믿음을 소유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들어줄 수 있어야 돼요. 특별히 여러분 자녀들이 여러분의 이야기할 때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순종이라고 하는 게 무슨 뭐 대단한 그 결의를 가지고 뭐 대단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만이 순종이 아니라 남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것도 순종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는 절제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제가 우리 송구영신 예배 때는 이제 리스트 목록을 작성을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을 돌아보면서 절제하지 못한 것들이 무엇인가 한번 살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인터넷 핸드폰에 노출된 시간만 따져보더라도 얼마나 우리가 절제력이 없는지 잘 아실 거예요. 이 예배를 마치고 나가서 여러분, 첫 번째 여러분이 하는 일이 뭔지 아세요? 핸드폰을 꺼내 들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훈련돼서 어느덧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점점점 이 의미 없는 일들에 우리의 시간을 빼앗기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거 절제해야 됩니다. 끊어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것들로 채워갈 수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낮아짐에 순종하는 믿음의 삶이 우리에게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한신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순종의 삶을 통해서 두 가지 오늘 말씀드린 인내 들어주는 것과 존중해주는 것과 절제하는 능력을 소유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믿음이 한 단계 더 성장하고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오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또 다른 은혜는 그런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가기 시작하면 우리를 높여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높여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순종과 자기 비움의 역사를 통해서 예수님은 모든 사람 앞에 뛰어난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이루시는 분으로 모든 사람이 추앙하도록 주님을 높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사실을 빌립보서 이 장 십 절 십일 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높임 받으심은 단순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도록 자기를 비우고 낮아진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사실을 가르쳐주는 것은 우리가 새 생명의 소망을 갖도록 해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높아지셨다는 것이 그러면 왜 우리의 새 생명과 소망입니까? 왜냐하면 예수님이 높아진 사건은 모든 권세를 파하고 능력의 역사가 누, 누구에게 있다? 예수님께 있음을 보여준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사망 권세를 깨트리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얽어매고 있는 이 땅의 모든 죄악된 모습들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깨트려 버리시고 승리하신 역사를 보여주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희망이 생긴 거예요. 우리에게 소망이 생겨요. 그 예수님을 붙잡고 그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는 사람에게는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졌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것이 희망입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이 그냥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거로 끝났다라고 하면 우리의 희생과 우리의 노력은 아무런 힘과 능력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사건이, 그리고 부활하신 그 사건을 통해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이 세상을 묶고 있고 얽어매고 있는 사단의 권세가 깨뜨려졌음을 깨닫게 하시고 모든 사람 앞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도록 하셨다는 이 하나님의 통치의 역사, 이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새로운 희망이요 능력이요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믿기만 해도, 예수님을 의지만 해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 믿음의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이 승리를 통해서 두 가지 아주 중요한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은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믿음의 역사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냥 단순히 유대 땅에서 잠깐 태어났다가 활동했다가 돌아가시고 부활하셨다는 이야기만 들리는 분이 아니라 오늘 또 우리 삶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으로, 그리고 우리의 삶을 끊임없이 지배하고 이끌어 가시는 능력의 주인으로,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으로 존재하시는 분이심을 오늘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예수님의 낮아짐과 승리를 통해서 우리가 겸손하게 누군가를 섬기고 우리가 사랑으로 누군가의 사랑을 베풀어 줄 때 그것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신 능력의 역사로 나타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건 참 중요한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그냥 아무도 모르게 행했던 그 선행, 누군가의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누군가를 돌보고 섬겼던 그것이 그냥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의 역사를 통해서 승리의 역사로 보여지고 증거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그 열매가, 그 결과가 나타날 때가 있다는 사실을 예수님의 이 승리의 역사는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여지는 작은 선행, 그리고 누군 작은 자를 위한 기도, 또 연약한 사람들을 돕고 섬기는 그 모든 일이 하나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생명록에 기록될 뿐만 아니라 그 능력의 보상으로 모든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고 존귀하게 영광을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광에 우리도 참여하는 은혜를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성탄절에 주시는 축복이고 은혜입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이 축복의 날, 은혜의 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의 상황이 어떠하든 여러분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전히 소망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그 소망을 붙잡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의 작은 선행, 여러분이 하나님 뜻 앞에서 순종하고 여러분을 비워가며 행했던 모든 일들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타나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축복으로 드러내도록 인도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 성탄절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기쁨으로 오신 그 주님을 우리의 마음에 모시고 그 주님과 함께 늘 승리하는 축복의 역사, 그리고 우리의 사랑을 우리 주변에게, 아직 믿지 않는 우리 이웃과 믿지 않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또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을 섬기고 사랑하는 들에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오 절에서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기를 원합니다. 십자가를 지시고 마지막까지 순종하심으로 모든 권세를 깨트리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우리의 삶에 통치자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오신 성탄절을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비워야 될 것, 버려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를 살펴볼 줄 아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로 덧입혀 주셔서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가시고 이루어 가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에서 보여지고 나타나게 도와주셔서 우리 한신교회 모든 성도들 가정과 직장과 삶 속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축복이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여전히 우리 주변에는 우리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이 증거되고 또 따뜻한 사랑의 손길이 나누어져서 우리 한신교회를 통해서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나타나고 더 크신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